월드베스트 선수팩 한 장 또 출발해 볼게요. 예, 오지게 띄웁시다. 예. 자, 가리개 하고요. 자, 하나, 둘, 월베 한 장입니다. 셋, 가자. 반짝했죠? 예, 반짝했죠? 음. <clears throat> 스텝 볼게요. 아, 또 팔십일이야. 어떡하냐, 이거. 아, 아까 저기 뭐야. 아, 저기 디다 나왔잖아. 아니, 디다랜다. 저기 뭐야. 람새끼 나왔잖아. 제발. 어? 람 아닌데? 람 아니지 않아? 뭐야. 또? 아, 이런 시발람. 아, 발람이가 나왔네 또. 아, 상놈이. 아, 왜 아까도 나오고 또 나와. 미친놈아. 왜 그래 나한테. 남의 저주가 또 시작되네 또 오랜만에. 어? 옛날에 저 나 방송 초기에 있었던 남의 저주 시작되나 이런 사발람이. 어? 아, 죄송하고요 주인분. 예, 아, 개 상남이. 개 상남이. 아, 죄송합니다. 음, 스트레스 받아. 어. 짜증나네.